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노후에 필요한 좋은 상품 연구하는 시대보장의 방주일입니다. U생명에서 최저보증연금을 재출시하게 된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유튜브 댓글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U생명 언제 출시하나요? 다시 출시하나요? 저한테 개인톡으로 주시거나 저희 오픈톡에다가 U생명이 어디인가요? U생명 다시 출시 언제 하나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셨죠. 그 U생명 9월 9일부로요 다시 상품을 출시하게 됐습니다. 예전에 그 스펙 그대로 출시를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이 U생명 상품을 쭉 분석을 해봤습니다. 차별화된 이 독특한 특징이 있는지, 경쟁사인 다른 최저보증연금과 비교를 딱 했을 때 포지셔닝이 어디에 위치를 하고 상품 경쟁력이 있는지, 최저보증연금을 선택을 하신다면 이 U생명을 검토해야 되는 게 맞는지 아닌지 명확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U생명 최저보증연금 출시했습니다. 자, U생명 은행권의 계열사를 두고 있는 보험사죠. 한때 잠깐 판매를 했었는데 이게 되게 독특한 구조였어요. 자, 20년간 확정연금을 지급하는 형태거든요. 최저보증연금인데 종신토록 지급되는 게 아니라 확정형으로 드렸어요. 독특하죠? 그런데 이 상품이 올 초에 예고 없이 판매를 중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9월 달에 다시 재런칭을 하게 됐단 말이죠. 분석을 해보니까 이 U생명에만 없는 두 가지 특징이 있었고요. 또 이 상품에만 있는 한 가지 특징이 있더라고요. 그거를 먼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 U생명은요, 장기유지 가산율이 없다. 장기유지 가산율을 말씀을 좀 드리려면 이 최저보증연금의 연금액을 산출하는 구조를 먼저 알고 가셔야 되는데요. 제가 쉽게 정리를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고객님들이 돈을 납입을 합니다. 그 돈이 보험사가 제시하는 이 금리로 연금 기준금액이 차곡차곡 쌓이죠. 복리가 아니라 연단위 금리로 차곡차곡 쌓입니다. 여기서 쌓이는 이 금액은 납입 원금에서 쌓이는 거죠. 사업비를 차감하지 않은 납입 원금에서 연단위 금리로 차곡차곡 쌓이게 되는데, 이 U생명 같은 경우에는 최대 7%를 제시를 하고 있어요. 요거 조금 이해하시기가 어려울 수 있는데 제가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보험사는요, 6%, 7%, 8% 이렇게 정해져 있는 금리로 연금 기준 금액이 쌓이는데, 이 U생명 같은 경우에는 조금 특이하게도 시간에 따라서 적용 금리가 체증형으로 달라집니다. 시작은 4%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15년 이상 유지가 되면 연단위 5%가 적용이 되고요. 20년 이상 유지가 되면 연단리 6%로 1%포인트 높아지죠. 25년 이상 유지가 된다면 최대치인 연단리 7%가 적용이 돼서 연금 기준금액을 쌓아준다. 그러니까 이 상품 같은 경우에 어떤 분이 가입을 하게 된다면 7% 연금입니다 라고 확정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25년 이상 유지를 했을 때 7% 연금이 되는 거죠. 저희들이요, 흔히 상품을 명칭할 때 5%, 6%, 7%, 8% 연금 이런 식으로 부르는데 이 상품 보고 7% 연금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조금 애매하죠. 기간에 따라서 달라지니까 최대 연단리 7%로 쌓인다, 이 표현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연금 기준 금액이 쭉 쌓여요. 장기 유지 가산율입니다. 오랫동안 상품을 유지를 하게 되시면 보험사가 보너스를 드리거든요. 그 장기 유지 가산율은 보험사마다 틀립니다. 최저 5%부터 최대 30%까지 이 장기 유지 가산율이 지급이 되는데 회사마다 다르다. 연금 기준 금액에 이 장기 유지 가산율로 보너스까지 받게 되고 나서 최종적으로 각 보험사가 이 나이대별로 인정하는 연금 지급률이라고 하는 단위로 탁탁탁탁 나눠서 연금액이 나오게 됩니다. 저는 65세 때부터 받겠습니다. 그러면 65세 때 기준에 연금 지급률로 나눠서 드리는 거고, 저는요 70세부터 받겠습니다. 그러면 70세 기준에 연금 지급률로 나눠서 연금액을 드리는 거예요. 이게 최저보증연금의 연금액을 산출하는 기초 공식입니다. 어느 보험사든 다 똑같아요. 수치가 다를 뿐이고 적용 금리가 다를 뿐이죠. 그런데 이 U생명은 이 공식의 핵심 요소인 두 번째 장기유지 가산율이 없습니다. 그 제도를 쓰지 않아요. 그럼 이 회사는 뭔가요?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는데 장기유지 보너스를 없애고 연금 지급률을 높였다. 나이대별로 이 나눠서 드리는 연금 지급률이 타사보다 높다. 장기유지 가산율 이 회사는 쓰지 않습니다. 유일하게 없고요. 두 번째 없는 특징은 남녀의 구분이 없다. 올해 4월 달에 제시된 이 10차 경험생명표에 따르면 남성은 86세, 여성은 90세로 나와 있습니다. 여성의 평균 수명이 긴 만큼 보험사는 같은 연금 재원이 탁 모였을 때 나눠드리는 기준을 달리 둡니다. 너무나도 상식적인 기준이 아닐까 싶어요. 남성이 상대적으로 빨리 사망을 하니까 연금 지급률이 조금 더 높고요. 여성이 오래 생존하니까 지급률이 조금 낮습니다. 이게 일반적이에요. 그런데 이 회사는 남녀의 구분을 두지 않는다. 남녀의 구분을 두지 않는다는 건 어떤 뜻인가요? 연금 지급률이 남녀 상관없이 나이대로만 나눠질 뿐이지 성별은 고려하지 않는다는 거죠. 똑같이 나눠드립니다. 자, 60세 남성과 60세 여성의 연금 지급률이 똑같고요. 65세의 남성과 65세의 여성의 연금 지급률이 똑같다. 이렇게 두 가지. 남녀 구분이 없고 장기유지 가산율이 없는 게 이 회사가 쓰지 않는 제도입니다. 그러면 이 회사만 유일하게 쓰는 제도가 한 가지가 있는데요. 이건 뭘까요? 남녀 성별에 따른 구분은 이 회사가 없는 제도인데요. 유일하게 있는 제도 한 가지도 바로 그겁니다.
여성의 연금 지급률을 남성과 똑같이 했기 때문에 연금 전문가라면요, 여성의 연금액이 타사보다 유리할 것 같은데? 이런 합리적인 예측이 가능하죠. 과연 어떤 구간에서 이 예상과 맞는 답이 도출될 수 있는지 그 부분도요, 명확하게 확인을 했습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지난 8월 달까지 5%, 6%, 7%, 8% 연금 중에서 이 6% 연금만 8월 달에 개정을 했고요. 5%, 7%, 8% 연금은 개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 U생명이 출시를 하면서 갖게 되는 이 포지셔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U생명이 이 최대금리인 연단리 7% 적용을 받으려면 25년 이상을 유지를 하셔야 됩니다. 최대 구간으로 연금액의 비교 포인트를 잡아본다면 전체 유지기간이 25년 유지된다는 가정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기준점은 40세 남녀를 기준으로 설계를 했습니다. 자, 40세 남녀가 비과세 최대 한도인 월 150만 원씩 10년간 불입을 하고 65세에 연금을 개시하는 걸로 가정을 했습니다. 10년간 불입을 하고요. 15년 동안 거치를 하니까 25년간 유지를 하시겠죠? 그러면 적용금리는 연단리 7%, 최대금리를 득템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난달까지는요, 이 개정된 7% 연금, 초기 집중 강화형이 탑재된 이 선지급형 7% 연금의 연금액이 가장 높았어요. U생명이 출시를 하면서 남성은 지난달 개정된 이 선지급형 7% 연금과 거의 유사한 연금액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순위를 따지자면 랭킹 2등 정도 되시겠네요. 상당히 매력적인 금액으로 보입니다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좀 있다면 이 최저보증연금의 4대 천왕이 모두 이 오픈된 시장에서 말이죠, 좀 더 공격적인 상품으로 개정이 됐다면, 그래서 기존에 있는 어떤 상품보다 더 많은 연금액을 제시를 했다면 하는 아쉬움이 좀 남아있네요. 1등은 아니니까요, 일단. 이번에는 여성의 연금액 비교입니다. 여성은 좀 기대가 되네요. 자, 여성의 연금액은 1등입니다. 40세를 기준으로 봤을 때 H사 선지급형 7% 연금보다 좀 더 높은 연금액이 확인이 되네요. 여성은 연금액 1등, 이거는 예상을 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여성의 연금 지급률이 낮게 쓰기 때문에 남성보다는 조금 하향이 될 텐데 이 U생명은 남녀의 지급률이 똑같다. 남성이든 여성이든 구분이 없이 이 전체적인 유지 기간과 연금을 내가 몇 세에 받느냐, 요거에 따라서만 연금액이 나눠지기 때문에 예상을 했습니다. 여성의 연금액은 최대치를 제시를 하고 있네요. 상품이 개정돼서 나온다면 이게 정상입니다. 그죠? 이게 정상이에요. 그런데 지금 말씀드렸던 이 비교 자료는 U생명의 파워를 최대치로 끌어올렸을 때, 즉 25년 유지를 하고 65세에 개시한다는 최대치의 유지 기간을 했을 때, 그런데 생각 잘해보세요. 모든 사람이 25년을 유지를 하지는 않습니다. 25년이 아니라 20년을 유지했을 때에도 한번 볼까요? 45세에 가입을 하고 65세에 개시하는 걸로 한번 보겠습니다. 총 유지기간이 20년 되시겠네요.
그때의 이 U생명의 연금의 포지션은 이렇게 적용됩니다. 남성과 여성 모두 선지급형 7% 연금에 이은 2등. 한 가지 더 확인을 해볼까요? 자, 이번에는 50세 남성이 일시납 연금 1억 원을 가입하고 65세부터 연금을 받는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시납 1억 원을 한 번에 가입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166만 원씩 5년간 불입을 하고 10년 거치한 후에 연금을 받는 플랜으로 비교해 볼게요. 1억 원을요, 한 번에 불입하는 것보다 월 적립식으로 나누는 게 연금액이 더 높으니까 기존 영상에서 제가 계속 증명을 해드렸죠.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요 상단에다가 링크 하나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요 내용 보시면 제 말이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연금액을 확인해 보면 매년 883만 원, 비교 상품에서는 최하위입니다. 이 내용을 종합해서 보면 결론 도출이 어렵지 않게 되겠죠? 첫 번째, 이 U생명은 25년 이상 유지를 했을 때 이 상품의 풀 파워를 낼 수 있다. 연단위 7% 금리 적용을 받아야 되거든요. 25년 이상 유지를 하지 않았다면 1등의 왕관을 쓸 수 없다는 거죠. 연금액으로만 봤을 때 이 1등의 왕관을 쓰기 위해서는 25년 이상 유지를 해야 되는 거고, 두 번째, 남녀의 구분이 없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연금액이 조금 낮았던 여성에게 오히려 매력적인 상품으로 다가설 수 있다. 여성에게는 매력적일 수 있지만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라고 한다면 상품을 딱 개정을 하면서 업계에서는 돌풍을 일으키길 바라는 이 소비자의 심리가 있지 않습니까? 상품을 소개해드리는 저희 전문가들의 심리도 그렇죠. 신상이 나오면 강력한 파워로다가 이 연금액의 최대치를 확 뽑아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요, 오히려 좋아요. U생명의 이 포지셔닝은 오히려 더 좋습니다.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U생명이 탁 나왔는데 남녀 모두 최대치를 제시를 한다면, 그러면 연금액의 이 미세한 차이 때문에 또 갈아타야 되나? 그런데 압도적인 1등이 아니라 타사 상품과 이 어깨를 견줄 수 있는 수준까지 왔다라고 한다면 고객님들은 브랜드별로 선택하는 어떤 경우의 수가 늘어난다는 거예요. 연금은요, 특히나 제 영상을 보시고 연금액을 확인하시고 또 선택을 하시는 분들은 연금액이 먼저입니다. 그죠? 다른 조건보다 연금액을 우선시해서 상품을 선택하고 저 역시도 그게 맞다라고 보는 입장이거든요. 연금액이 높은 게 나에게 도움이 된다. 그런데 어떤 고객님들은 이 연금액의 차이가 조금 많이 난다 하더라도요, 개인적으로 내 자산을 지킬 수 있는 안정적인 회사가 더 좋아 라고 선택을 해서 5% 연금을 선택하시는 분들도 더러 계시고요. 또 더러는 연금액 1등이 지금 현재 7% 연금이야. 하지만 나는 이 회사가 마음에 들지 않아. 이유 없어. 그냥 마음에 들지 않아. 뭐 내가 싫다는데 뭐.
난 다른 상품으로 할래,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는 거죠. 회사 선택의 기준이 다르더라는 겁니다. 거기서 7% 연금과 유사한 근사치의 값을 제시하는 연금액 U생명이 출시가 됐기 때문에 고객의 선택의 폭은 넓어졌다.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더 좋다. 독보적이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더 좋아. 선택의 폭이 넓어졌으니까요. 시대보장의 의견은요, U생명도 타사와 마찬가지로 종신형 연금 지급 방식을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연금 개시를 해서 사망하실 때까지 쭉 같은 금액을 지급을 해드리고 있는데, 지난달에 개정된 이 선지급형 7% 연금은요, 연금 지급 방식이 종신형이냐, 초기에 집중해서 받는 초기 집중 강화형이냐, 이걸 선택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선택의 옵션이 있으면서도 거의 모든 연령대에서 표면적인 연금액이 가장 높았습니다. 설령 연금액이 조금 낮다 하더라도 이 초기 집중 강화형 요게 탑재가 돼 있다라고 한다면 이 상품을 선택하는 게 맞다라고 보는 입장입니다. 기본형으로 쭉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 경험생명표의 평균 수명을 고려했을 때, 그리고 많은 상담을 통해서 얻어낸 이 소비자분들의 공통적인 니즈를 종합해보면요, 연금 개시가 되면 한 살이라도 젊을 때 많은 연금을 받는 게 내 실생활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저도 이 의견에 동의합니다. 그래서 7% 연금의 연금 수령 방식도 초기 집중 강화형, 저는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최저보증연금은 다양한 라인업이 있습니다. U생명이 새로 나왔고요. 이 고객님들은 객관적으로 비교한 다음에 상품 선택과 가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경제적인 사정과 노후 준비의 포트폴리오에 맞춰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죠. 그 와중에 U생명의 매력적인 부분 분명히 확인을 해드렸고요. 노후에 필요한 내 연금은 뭐가 좋을까 깊이 고민했을 때 이 U생명이 여성에게 유리한 매력적인 부분 말씀드렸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기 집중 강화형이죠. 이 선지급형 7% 연금으로 앞선에 당겨 받을 수 있는 연금 형태의 이 매력적인 부분, 여전히 강력한 무기가 아닌가. 여기까지 정리를 했습니다. 최저보증연금 고민 중에 있다, 제안서를 받길 원하시고 가입하길 원하시는 분들은요, 시대보장 카카오톡으로 연락 주시거나 전화로 연락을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대보장에서는요, 오픈톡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오픈톡에서는요, 영상에서 다 보여드리지 못했던 자세한 정보를 실시간으로 오픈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오픈톡에 질문을 남겨주시면 실시간으로 빠르게 답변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